처음에 어떤 고객님이 저보고 오, 생각보다 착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이야.
이야 진짜 고객님들한테 맨날 조금 차갑습니다 하는데 바르면 아, 너무 차가워요.
안녕하세요, 머슐랭입니다. 요즘 제 머리 하는 거에 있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머리 자르는 거 한번 보여주지 않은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홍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지안입니다.
보시다시피 제 머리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이게 짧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머리인데 자세한 건 어떤 커트인지 지안 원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일단은 좀 짧은 스타일이시긴 한데 라인감을 깔끔하게 정리하진 않을 거고 조금 삐죽삐죽한 텍스처 느낌 살려서 진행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전체 다운펌이 다 들어가야 되고 저같이 이렇게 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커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질을 가진 사람들이 하면 좋을까?
다운펌을 하실 거라면 뭐 직모 반곱슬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제 홍대점 오픈한 지 2달이 넘어가잖아. 많은 손님들이 찾아와 주는데 주로 어떤 손님들이 많은 것 같아?
진짜 다양해요. 뭔가 딱 구분지어서 오시지는 않는 것 같고 저를 좋아하는 손님들?
<laughs> 마포 상권에 특수한 좀 그런 게 있어?
아 근데 마포는 상권마다 너무 달라서 저는 홍대 오면서 어쨌든 조금 연령대 낮으신 분들도 만나면서 재밌어요 지금.
내 사무실 근처는 이제 직장인들밖에 없거든. 근데 확실히 여기 오면은 약간 좀 젊은 피의 느낌이 나긴 나.
<laughs> 맞아요.
확실히 조금 약간 그런 기운을 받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맞아요.
홍익대학교 정문 바로 앞이잖아.
네.
그래서 그런가 확실히 그 대학생들의 패기 어림이랑 그 젊은 기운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
홍대생분들 다 이쪽 오셔야죠. 멋있어지려면.
그러니까 어떤 게 너의 스타일이야?
엄청 많이 개성 있는 것보다는 포인트 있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난하면 또 재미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개성 있는 건 좀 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딱 그 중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흑백요리사 봤어?
지금 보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진짜.
백종원 선생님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얼마나 많은 음식을 먹어보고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먹어보면 다 알잖아.
저 진짜 신기해요, 그게. 모르는 음식 없으신 게.
빠세?
<laughs> 네, 바스.
빠스! 처음 들어봤거든. 네. 먹으시는 게 너무 귀여워. 나는 이제 내가 생긴 게 이러니까 거기에 나오시는 트리플 스타. 나 그런 깔끔한 인상을 갖고 싶어, 나 내 스스로가.
저도 비슷한 말 많이 들어요. 너무 세게 생겼다고.
아, 너 말 안 하면 조금 그런 인상이 있어.
처음에 어떤 고객님이 저보고 오, 생각보다 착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너 진짜 말 안 하고 있으면 좀 차가워 보여. 미용 경력도 워낙 오래됐고 짬바가 이제 드러나는 시기가 돼버렸어. 그냥 좀 프로페셔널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근데 뭐 나만 하겠니?
<laughs>
커트는 생각보다 간단하지. 어떤 식으로 커트를 해?
커트는 일단은 스퀘어로 잡아놓을 건데 일단 라인도 저는 지금 괜찮으시거든요. 좀 삐죽삐죽한 느낌 나려면. 그래서 라인감은 다운펌 하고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사실 기장이 짧기 때문에 좀 가볍게 자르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 3cm 정도?
지금 기장이 한 몇 미리 정도 돼? 너도 알다시피 모질에 따라서 같은 미리수로 잘라도 느낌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고려해야 될 상황들도 좀 많기 때문에.
모질이 얇으신 분들은 똑같이 이지펌 들고 오셔도 기장감이 다 엄청 다르단 말이에요. 이지펌 했을 때도 디자이너 역량인 것 같아요.
맞아. 너는 어떤 사람 머리 해줄 때가 제일 재밌어?
제가 안 해본 거 들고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해본 스타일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안 해본 거 하는 거 좋아해요, 저는.
약간 도전의식 같은 건가?
이제 그걸 잘 해냈을 때 성취.
솔직히 이 머리는 커트 질감 내는 거 말고는 크게 뭐 그런 게 없다, 그지?
또 워낙 지금 짧으셔가지고.
또 이제 그 시기가 왔어. 약간 낯간지러운 소리일 수도 있는데 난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가?
이야, 이야, 진짜.
이야, 뭐 할 때 제일 행복해?
저는 좋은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을 때?
너 혼자 있는 시간에 뭘 할 때 제일 행복해?
저요? 그냥 멍 때리고 있을 때? 예전에는 저도 나가는 거 너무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냥 저 혼자 충전할 시간이 좀 필요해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킥인 것 같은데? 약간 사선 뒤로 붙여주시는 게. 아, 근데 머리 잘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 손님들도 이게 찾는 게 일일 것 같아.
시안을 진짜 예전에는 보다도 훨씬 많이 들고 오시고 원하는 느낌도 많이 찾아오시고, 그게 머리 시안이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사람 사진 들고 오시는 분들도 요즘엔 너무 많고, 근데 요즘은 워낙 개성의 시대니까 하고 싶은 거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럼 넌 그건 어떻게 생각해? 나한테 잘 어울리는 머리가 정해져 있는 거야? 아니면은 그 스타일에 반복해서 보여주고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스타일이 내 모습에 잘 묻는 거야?
잘 어울리는 것도 명확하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고 다니느냐에 따라 너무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명확하게 저는 좀 그런 건 있어요. 어울리는 건 있다, 그 사람 분위기에.
난 이상하게 이 약 바를 때 느낌이 약간 소름 돋는다? 두피에 약 따는 느낌.
진짜. 고객님들한테 맨날 조금 차갑습니다 하는데 바르면 아, 너무 차가워요. 진짜 조금이 아니고 약간 소름 끼치는 느낌 들어요.
응? 잘 눌린 것 같은데?
아래쪽 방향 맞춰서 여기는 이제 옆으로 눌렀기 때문에 옆으로 그냥 다 방향 맞춰서 말려주시고, 남자분들은 중요한 게 모류 때문에 모류 맞춰서 앞쪽으로 먼저 말려주시면 됩니다.
난 요즘 내가 이 머리 계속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거든. 짧은 머리를 하고 싶긴 한데 옆 뒤에가 너무 짧아버리면은 가을 겨울 이제 외투 입어야 되잖아. 그때 너무 휑한 느낌이 들어, 옷 입었을 때. 제품 뭐 발라?
저 그냥 디럭스. 제품은 일단 생각보다 많이 쓰시는 게 좋고, 저는 손가락 항상 사이사이까지 그냥 다 밀어서 아예 없애거든요. 앞머리를 저는 이제 올리는 조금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머리 쪽 먼저 이렇게 살짝 발라주시고 그냥 막 바르시면 됩니다. 머리는 항상 대충 만져야 예쁘기 때문에 그냥 안 발리는 데 없이 고루 일단 발라주시고, 그다음에 옆에는 조금 누르고 싶으시면 옆에만 살짝. 뒤로 어차피 다운펌 붙여놨기 때문에 알아서 잘 눌리거든요.
이 머리는 정갈하면 안 이쁜 것 같아 진짜. 이게 내 스타일이야. 난 너무 이쁘게 잘 됐다. 저희 지한 원장님이 머리를 만들어주셨지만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흐름은 전체적으로 뒤로 흘러가지고 뒷머리 라인도 싹 맞춰서 만들어주고 위에 머리는 좀 이렇게 얽히설키 조금 지그재그 형식으로. 여기에서 뭔가 조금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안경을 하나 싹 껴주시면 멋진 이미지로 완성이 됩니다. 어쨌든 이번 컨텐츠 자체가 내 머리 물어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행을 한 거거든. 어떤 사람이 했으면 좋겠어, 지현아? 개인적으로 이 머리는?
짧은 머리를 안 해보셨는데 해보고 싶으시다거나 옆뒤가 짧은 짧은 머리 싫다, 근데 난 깔끔한 건 싫다, 무난한 건 싫다. 그럴 때 하시면 됩니다.
소감 있나요?
많이 오세요.
저희 지원장 진짜 머리 너무 잘하니까 오시면 절대 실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머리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여기는 와드 홍대점이고요. 머리를 잘라주신 분은 저희 지하 원장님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